자, 안녕하세요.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쓰입니다. 오늘은 조금 아침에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점심시간쯤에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어쨌거나 일단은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이쪽 부분이 지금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인데, 자, 그거부터 일단 좀 짚고 넘어갈게요. 자, 얘네 둘을 일단은 오늘 날짜로 없애버리고, 5월 7일 아이고 30분 봉으로 보면, 자, 며칠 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중요한 구간은 28.8 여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IPA 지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도 여기에도 지금 그어놓지 않았는데 지금 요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강한 저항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여기를 뚫고 올라와서 지지받으면, 어쨌거나 지지받으면 위로 올라간다. 약간 요런 패턴이었어요. 그래서 요런 그 2시간 봉, 30분 봉으로 좀 크게 보면, 네, 수렴이 하나 나오고 있다. 네, 큰 수렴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수렴도 하나 있었는데, 이 작은 수렴에서 위쪽으로 방향으로 올라갈 때는 일단 30K를 무조건 밟아야 된다. 여기를 밟기 전까지는 아직 상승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근데 밑으로 일단 흘렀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하락 가능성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어제 일요일 날에 몇 가지 하락 가능성. 일단은 27.5 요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는 26.5를 뚫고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움직임. 그래서 23.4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고요. 요거 이제 거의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쪽 파동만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최대 하락폭이 23.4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26.5가 깨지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가능성은 항상 여기 30K 위로 일단 밟아줘야 됩니다. 무조건 밟을 겁니다. 만약에 올라갈 때 그냥 위로 싹 솟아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은 사실 5월 6일날 조금 기대를 했습니다만, 여기가 일단 시간이 지났으므로 쫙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가지려면 여기서 유동성이 좀 더 확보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지금 그냥 간단하게 바라보시면 그냥 수렴입니다. 수렴. 계속 수렴하고 있고요. 이쪽 매물대에서 계속 비벼주는 움직임 나오고 있죠. 그러면 지금 뭐 폭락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 생각은 그냥 수렴이다. 네, 그냥 위아래 위아래 계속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뭘 하고 있느냐? 자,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날봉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간단히 보시면 지금 요런 모양이 여기랑 모양이 비슷하냐 또는 여기랑 모양이 비슷하냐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 모양과 여기 모양은 비슷하지 않습니다. 네, 그 말은 쉽게 말하면 모양이 비슷하지 않다는 것은 거의 끝 무렵이 아니라는 뜻이죠. 오히려 이쪽 모양이랑 비슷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기보다는 저는 요런 느낌이나 아니면 이렇게 비벼주는 요런 느낌이나 이 정도의 느낌이지 않을까. 네, 지금 현재로서 봤을 때는요. 네, 아직까지 26.5 밑으로 뚫지 않는 이상 저는 하락 쪽으로는 조금 방향을 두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5월 7일 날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고 5월 2일 날 라이브를 좀 강하게 했는데 이때 라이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전에 프랙탈을 좀 참고해 보면 뭐 시간론적으로 뭐 일목 구름 쪽으로 보면 6월 9일 날쯤 또는 뭐 6월 8, 9일 날쯤에 뭔가 있을 것 같다. 그때까지는 계속 횡보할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요런 움직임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고 쳤으면요. 거의 다 왔어요. 5월 9일, 5월 11일 그쯤으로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요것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시면요. 자, 위, 아래, 위, 아래, 가운데 미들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대칭이 이루어져 있고 현재 여기서 윗방향으로 지금 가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고 5월 6일, 5월 7일 버텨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버텨야 된다는 27.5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위로 올라갔다가 잠깐 내려왔죠. 네, 수렴의 끝 무렵에서 보이는 좀 뭐랄까 유동성 확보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캔들이 위로 쌓이면서 내려갔어요. 지금 그리고 5분봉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캔들이 아래로 쌓는 모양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다 없애고 보면 자, 30분봉으로 볼게요. 지금 명확하게 보입니다. 요쪽의 흐름과 지금 요쪽의 흐름 비슷해 보일 수는 있는데 일단 요쪽의 흐름을 보시면 여기서 캔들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게 첫 번째 일단 이탈이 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탈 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탈 났어요. 사실상 세 번째 이탈 나고 나서부터는 이게 상승의 흐름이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 우측에 있는 여기 부분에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파동이 하나 지금 완성이 되어 있는데 이 파동에 완성되는 어떤 그런 느낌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약간 폴링 웨지처럼 떨어지고 있는데 이 폴링 웨지가 나올 만한 위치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의아해요. 그래서 밑방향을 지금 그려놓은 건데요.
만약에 그냥 밑으로 쓱 하고 음봉이 크게 하나 뚫리게 되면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현재 요 상태가 지금은 요 밑에 있는 점선과 위에 있는 점선 사이에서 그냥 횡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해요. 5월 9일, 8일 그쯤을 제가 항상 염두에 두시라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지금이 그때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내려가서 한 번 더 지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막 뭐랄까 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는 자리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일단 이 위에 일단은 이 매물대가 하나 쌓였죠. 지금 이 매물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요런 움직임이었으면 제가 좀 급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좀 김밥 모양으로 떨어지는 패턴이라면 이거는 우측으로 좀 이렇게 옆으로 길게 가다가 한 번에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저점을 찾느라고 좀 바빴을 건데, 지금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김밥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 마찬가지로 수렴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가더라도요, 지금 사실 이 위에 있는 IPA 지점에서 28.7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맞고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아니면 안 맞고 떨어지거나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 맞고 떨어지는 거. 지금 요쪽 라인이 대략 28.4 정도 되는데요. 여기 맞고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쪽에서는 굳이 이렇게 삼각 수렴으로 떨어지고 윗방향으로 지금 캔들을 쌓고 있는데 요게 위험하게 롱을 들어간다. 저는 조금 삼가해 보려고 합니다. 최소 요런 움직임이라도 보이던가, 뭐랄까 삼각 쓰리밸리, 상승 쓰리밸리 요거의 움직임이 보이던가, 아니면 이렇게 와이코프 패턴이 보이거나, 아니면 U자형으로 그어주거나, 뭐 이런 어떤 차트의 흐름을 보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 지금 자리는 V자가 나오기에는 조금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다. 왜냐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위로 쌓아둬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이 차트 캔들의 흐름을 여전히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쌓여있는 매물대를 한 번 정도는 지금 해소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올라갈 때 뭐 이런 자리에서 또 올라갈 수 있겠죠. 올라간다면 그런 자리에서는 이제 세 번째, 몇 번째예요 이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번째 올라가게 되는 그 지점에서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서 U자형 그려줄 가능성도 있고요. 어쨌거나 지금 상승을 바라보는 거는 현재 요 밑지점이 뚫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27K. 요 27K가 뚫리면 그때부터는 조금 저도 아, 이거 롱타기 되기 힘들다. 아, 여기서 롱타기는 사실 목숨 걸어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라볼 것 같은데, 지금 자리는 글쎄요. 저는 조금 기다려도 될 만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5분봉까지 내려가서요.
현재 지금 약간 이렇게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상승 쓰리 밸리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리 밸리가 나온다면 뭐 요 지점에서 다시 롱을 한번 박아볼 가능성은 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끝 지점에서는 아마 손절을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승 쓰리 밸리는 이게 올라간다고 치면요, 여기를 다시 터치하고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예, 상승 쓰리 밸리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이제 V자로 올라가거나 이렇게 짧게 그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짧게 잡아보면 2.7 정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침에 탔으면 뭘까? 지금 자리에서 타는 건 사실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다라는 제 생각이고요. 만약에 나는 스윙이다, 선생님 저는 스윙을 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가 스윙이냐? 전 스윙이라고 보진 않아요. 지금 자리가. 왜냐면 이게 삼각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짧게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가 스윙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그 패턴 중에서 삼각 패턴이 길게 나오면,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오게 된다면 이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삼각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봉상으로 세게 나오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 이때랑 비슷하죠. 이런 모양이 된다면 그냥 오히려 여기에선 단타로 먹는 게 훨씬 낫죠. 예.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페넌트를 기다린 다음에 페넌트를 타고 올라가거나, 페넌트 패턴이 보여야 돼요. 급상승이 하려면. 근데 지금 페넌트 패턴이 안 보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날봉상으로 이치모쿠를 좀 틀어보시면 지금 일단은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어제 날봉 마감으로 인해서. 자, 그죠? 여기 보시면 어제 5월 7일 날봉이 아래로 꽂으면서 일단은 구름대 안쪽으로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요 빨간색 평평한 이 라인이 현재 저항 구간으로 확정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위로 올라오게 되기 전까지는 사실 조금 상승은 위험하다. 그래서 오히려 retest 받고 한 번 더 내려갈 수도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뭐냐면 이때 라이브 했던 거, 혹시나 지금 자리에서 위로 솟아치지 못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 쭉 얘가 횡보하다가 대략 6월 달쯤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그냥 여기에서 계속 횡보할 수도 있겠다. 아니면 5월 9일에서 뭐 10일 그 정도 자리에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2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변곡점이 5월 9일 오전 9시, 그리고 5월 9일 오후 9시에 변곡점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5월 10일 오전 7시에도 변곡점 구간이 있습니다. 요거의 매물대 때문에 만들어진 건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구간은 횡보 구간이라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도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이때쯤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5월 9일에서 5월 10일 사이. 예. 아마 5월 10일은 이미 정해질 것 같고요. 추세가 5월 9일이 가장 중요한 날짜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날짜가 사실 저점일 가능성 충분히 있긴 합니다만 지금 자리가 만약 저점이 아니라면 사실 위험성이 좀 큰 자리죠. 일단 차트 흐름상으로 그렇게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이치모쿠를 끄고 FVG 자리로 본다면 지금 위에서 한 대 맞았으니까 아래에서도 한 대 맞아야죠. 이 자리에서 이렇게 끌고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농후하다고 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보면 그냥 이렇게 횡보하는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네. 그러면서 지금 계속 저점은 올려주고 있어요. 뭐 이거 뚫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냥 들어가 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살짝 뚫고 나서 들어가 버리면 오히려 이게 상승의 신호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여전히 상승각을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 9일을 만약에 넘어가 버리면 이건 좀 머리 아파집니다. 일단은 9일 넘어가면 이제 12일이나 또는 17일 정도일 것 같은데 그 지점까지 또 기다려야겠죠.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예, alt들은 지금 다 같이 이제 밑으로 방향을 내리고 있는데 XRP 같은 경우 보시면 이 친구가 지금 보면 이렇게 약간 flag 느낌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보여요. 지금 보시면 이게 만약에 flag가 맞다면 이거는 이제 핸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여기 U자형의 핸들. 이게 flag가 아니면 오히려 또 머리가 아파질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중요한 IPA 지점에 닿았으니까 저는 이제 리플을 오히려 공략하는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물론 엄청나게 지금 폭포수처럼 흘렀기 때문에 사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현물로 들어가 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어차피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언젠간 오를 거니까 0.41 요 밑으로 내려간다면 다시 이제 롱타점을 잡아야겠는데 그냥 한 번 더 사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메이저 alt만 보고 있어서 나머지는 뭐 이 리플이 이 정도 떨어지면 나머지도 많이 떨어졌겠죠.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얘도 보시면 얼추 그냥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뭔가 떨어지고 있죠. 일단은. 그래서 이런 게 핸들일 가능성이 있냐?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일단은.
그래서 결론은 지금 자리에서는 뭐 사는 거 나쁘지 않은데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어쨌거나 좀 캔들이 쌓이고 나서 올라갈 거니까. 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산다면 손익비는 2.5 정도 되니까 그거 감안하셔야 되고, 26.5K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이거는 하락 신호일 테니까 23K 정도를 바라보면 좋겠다. 그리고 30K 위로 올라가야 정확히 이제 상승각이 보인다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클라스였고요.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 거 이제 노하우를 담은 교재는 밑에 정보란에 지금 현재 크몽에 판매 중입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멤버십에 이제 공부방은 열려 있긴 해요. 이 공식 신청 기간은 끝났지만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들어와서 강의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